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금요일 새벽입니다. 주의 은혜가 참사랑의 모든 가족들이 함께 하시고 오늘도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에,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 제사장의 축복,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복의 샘이죠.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그 복이 나와 내 가정에 흘러 들어와야 하고 우리 교회에 흘러 들어와야 되고 우리나라 우리 민족에게 흘러 들어와야 됩니다. 이 복이 우리 성도들과 가정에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물은 강줄기를 따라 바다로 가고 수돗물은 수도관을 통해 집으로 오듯이 복은 내게로 들어오는 통로가 있습니다. 그 통로가 막히지 말아야 되죠. 영적이며 종교적인 복의 통로는 제사장입니다. 구약에는 제사장을 통해 복이 왔죠. 그래서 제사장들에게는 축복권이 있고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늘 축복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축복하기 위하여 이런 제사장 제도를 두셨죠. 제사장을 잘 섬기고 어, 제사장이 또 축복을 빌면 그 복이 구약의 성도들에게 임했던 것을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을 잘 섬겨 복을 받은 사람 한나이고 다윗 같은 사람이죠. 이들은 제사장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따랐죠. 그대로 복이 왔습니다. 제사장을 업신여기고 저주를 받은 사람이 있죠. 사울 임금입니다. 이 사람은 제사장들을 죽였어요. 그냥 학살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 제사장의 말을 듣질 않았어요. 그리고 웃시야 임금도 제사장 권한에 도전을 하다가 문둥이가 되어 불행하게 죽었죠. 우리는 축복의 통로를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신약의 제사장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통로가 되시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이신 예수께서 우리를 축복해야 우리가 복을 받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하늘나라 하나님 보좌에 영으로 계신 분이에요. 고로 하나님은 그 축복의 권한을 오늘 교회에 일임하셨고 교회 목회자들을 통하여 그의 백성들을 축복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 기능 중에 마지막 축도가 있죠. 축복 기도의 준말이 축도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의 종들이 축복기도하죠. 그 축복기도대로 성도들에게 임합니다. 그런데 그 축복의 통로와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자들이 축복을 받고, 축복의 통로인 주의 종들과 잘못된 관계를 맺으면 신앙생활은 하는데 복은 못 받아요. 여러분 자신들을 한번 잘 돌아보셔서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하시는 축복의 통로인 주의 종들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가, 축복받을 만한 관계인가, 그릇인가 자신들을 살펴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통하여 제사장들이죠. 그의 백성들에게 축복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축복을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내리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본문을 몇 가지로 정리하면서 첫째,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축복하는 분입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라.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축복의 기도, 축복의 내용까지 모세를 통하여 제사장들에게 알려줬죠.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기를 원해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들이 복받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가 잘 됐으면 하는 마음, 부모가 자식이 잘 되면 좋아하듯이 하나님도 그래요. 주의 백성, 주를 믿는 자들이 잘 되는 걸 우리 하나님은 원하시죠. 저는 우리 참사랑의 성도들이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있어요. 아이고 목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하나님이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니요? 아니요. 하나님도 할 수 없는 일이 있어요. 무엇을 못할까요? 축복받을 만한 자에게 복을 주지 않는 일을 못하고 축복받지 못할 자들에게 축복하는 일을 못해요. 그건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신실하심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러므로 축복받을 만한 사람이 축복을 받고 축복을 받지 못할 만한 사람은 못 받아요. 그러니까 축복받을 그릇이 안 되는데 축복을 달라고 하니까 못 주는 거죠. 또 축복을 받을 만한 사람인데 그 사람에게는 축복을 안 줄 수가 없어요. 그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을 줄 수 있도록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대통령이 어떤 사람에게 훈장을 달라 주라고 누가 아무리 말을 해도 그 사람이 훈장 받을 일을 안 했는데 어떻게 훈장을 줘요? 훈장 받을 일을 해야 훈장을 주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축복받을 일을 안 했는데 하나님이 축복 주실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러면 축복을 받기 위하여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될까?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실까요? 몇 가지로 제가 정리해 봤더니 계명을 지켜 행한 자에게 복을 주세요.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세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복을 받아요. 착하고 신실한 자가 복을 받아요.
잘못을 회개하고 믿음으로 사는 자가 복을 받아요. 죽도록 충성한 자가 복을 받아요. 복음을 위하여 헌신한 자가 복을 받아요. 주께서 세운 종들을 잘 도와서 주의 일이 잘 되게 하는 자들이 복을 받아요. 제가 여덟 가지 말씀드렸는데 여러분은 몇 개나 해당이 되나요? 이 여덟 가지가 다 차고 넘친다면 하나님께서 차고 넘치도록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제사장을 통해 선포된 말씀은 반드시 복이 옵니다. 이십칠 절, 그들은 이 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천구백구십구 년도 오백만 달러 수출을 해서 수출 훈장을 받은 이래전자산업의 정문식 사장님이라고 계세요. 훌륭한 분이죠. 이분은 제가 설교에서 여러 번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휴대폰 충전기를 만들어서 초소형 무선 전화기를 생산해 수출을 많이 했죠. 이분이 처음에 신림동 시작해가지고 가내 수공업으로 했는데 그만 사고났다가 경험이 없어서 망했어요. 스물아홉 살 되던 해 천구백구십 년이었다 그래요. 한강으로 갔습니다. 다리 꼭대기에서 떼어내 뛰어내려 죽으려고. 왜? 빚을 많이 주고 어린 나이에. 그래서 저 어, 자살하려고 한강을 이렇게 내려다보고 갔어요. 이제 죽어야 되겠다. 뛰어내려야 되겠다. 그런데 갑자기 경적 소리가 나더니 차 한 대가 어, 이분 옆에 와서 서더니 몇 명의 사람들이 내리는데 가만히 말을 들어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의 대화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대화하는 거 들으면 알잖아. 아, 저 사람 교회 다니는구나. 근데 제잘거리고 또 재미나게 웃고 웃으면서 막 권사님 집사님 하는데 이분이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아, 내가 어릴 때 교회 다녔는데, 내가 참 열심히 교회 다녔는데, 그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하, 내가 죽을 때 죽더라도 죽기 전에 교회 한번 갔다가 와서 죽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가 그날 그냥 무조건 어느 교회를 찾아갔어요. 금요일이었다 그래요. 금요일 철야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 그 교회가 둘째 뒤에 앉아서 가만히 말씀을 듣다 보니까 다 자기한테 하는 것 같아요. 많이 울었어요. 그리고 목사님 말씀에 막 용기가 솟았어요. 그래, 에, 내가 기왕 죽을 거 죽기 전에 축복 기도로 한번 받으면 좋겠다. 그래 목사님을 찾아가서 목사님에게 축복 기도를 해달라 그랬어요. 모르는 목사님이면 축복 기도를 해줬어요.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 없이 살아버렸습니다. 어려서 내가 교회 다녔지만 지금까지 예수님과 동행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내 노력을 해서 복을 한번 받아보겠다고 성공했다고 하겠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나한테 한번 축복을 해주세요. 목사님이 축복 기도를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그 마음속에 생각이 났어요. 내가 자살할 용기가 있다면 그 용기를 가지고 한번 사업을 해보자. 그래서 마음을 다짐하고 열심히 사업을 해서 구 년 만에 야 오백만 달러를 수출하는 큰 회사가 되었고 국가로부터 훈장도 받았습니다. 그의 간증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내가 교회에 가서 목사님께 축복 기도를 받고 내 인생이, 인생이 바뀌었다. 귀한 믿음이죠. 이 축복 기도를 한번 받는 거기에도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겠지만 축복 기도를 사모하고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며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가 믿음으로 기도한 이분에게도 하나님이, 이분에게 하나님이 축복하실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렇게 축복 기도는 귀한 것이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은 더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잘못된 관계에 있다면 돌이켜서 더 열심히 찾고 주의 종들로부터 마음껏 축복기도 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어떤 축복일까요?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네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여기 첫째, 우리를 지키시는 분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는 자라. 낮에 해가 상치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의 지키심이 여러분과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얼굴을 내게로 비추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돌아본다는 뜻이죠. 자녀의 얼굴만 봐도, 봐도 부모는 자녀의 형, 생, 아, 상태와 형편을 알지요. 그리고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무엇이 필요한지도 알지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형편을 다 알고 계신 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기쁨, 나의 슬픔, 나의 아픔, 나의 상처, 나의 깊은 신음까지도 알고 계신 주님이시죠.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얘기예요. 셋째는 평강을 주시는 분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세 가지 최고의 축복입니다. 이 축복 안에 물질의 축복, 건강의 축복, 생활의 축복, 사업의 축복, 자녀의 축복이 다 들어있어요. 모든 것이 흡족할 때 우리에게 평강이 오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흡족하게 채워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최고의 복은 영생의 복이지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제사장의 축복이 큽니다. 구약에는 제사장들을 통하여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셨고, 신약에서는 목회자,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원리를 알고 신앙생활 잘 하셔서 주의 종들로부터 은혜와 복된 삶을 축복기도를 통하여 이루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제사장의 축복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생각했습니다. 구약에는 제사장들이 축복을 빌었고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그런데 교회라고 하는 이 거룩한 제도를 통하여 주님이 세우신 종들을 통하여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십니다. 우리가 축복받기에 충분 조건을 갖춘 주의 백성들 되어서 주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